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 주차 주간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올해는 끝났다. 더 이상 볼 것도 없다. 재방송도 볼 것도 없겠다. 일별 거래량, 자, 여기 나오죠. 요때부터 본격적으로 신생아 특례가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삼백 건대의 거래량 수준을 보이던 것이 삼백팔십, 사백삼십, 사백이십 그러다가 신생아 특례 별 볼 일 없네 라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죠. 거래량 삼백오십일, 삼백사십이 이렇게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거래량 피크가 벌써 찍혀버렸어요. 어, 상고하죠. 명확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번 주 좀 뒤죽박죽 하는 내용은 있는데요. 음, 부산을 보시면 사백구십 건에서 삼백오십 건, 사백구십 엘에이치 도움 육십오가 있었다 치더라도 사백이십오 건. 네, 올해 일월이 피크 사백팔십일, 사백이십오, 삼백오십구. 특례 이전으로, 신생아 특례 이전으로 거래량이 돌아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 그럼 삼월달 되면 많아지겠네, 사월달 되면 많아지겠네. 그때 되면 또 뭐 이 학군이나 이런 이주 수요가 또 좀 줄어들기도 합니다. 울산도 한번 보면요. 울산도 특례 시행되고 나서 이 주 만에, 예, 이 주 만에 피크를 찍고 그 이후로 계속 내리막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현상, 거래가 조금씩만 더 떨어지면 어떤 뉴스가 나와도 사람들은 사지 않을 거예요. 자, 대구 지역 후분양을 했던, 호기롭게 시작했던 반고개요. 모든 것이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 이게 긍정의 힘인가요? 한 십 년도 더 넘은 것 같습니다. 시크릿, 시크릿, S E C R E T. 예, 요 책. 어, 주문을 외워봐, 주문을 외워봐 하는 그 책이죠. 음, 긍정회로 돌리는 것도 그 상황을 봐가면서 돌려야 되지, 무한정한다고 효과가 있겠습니까? 아무튼 후분양 기대를 걸었던 곳 안 되더라. 그 다음 스트레스 디에스알에 대한 뉴스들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땠나요? 빌리브 헤리티지 유찰 사 회입니다. 여기 한 번에 한 이 퍼센트씩 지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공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지난번에 유찰 이 회일 때 하락률이 여기 칠십구 퍼센트 적혀져서 하락률이 이십일 퍼센트였거든요. 물건 따라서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어, 정확한 내용은 저도 파악은 못했는데 아무튼 계속 유찰, 유찰 진행 중, 현재 이십육 퍼센트 할인 진행 중. 구미가 당기시나요? 구미가 당기신다면 어서 가서 매수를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자, 후분양 반고개역 푸르지오 엘리비던 시끄럽습니다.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 육억 중후반의 물건이 나온다고 쳐봅시다. 옆에 어제 밤 푸르지오, 그냥 일반 푸르지오 아파트 있는 거 가격 삼억 초반이면 삽니다. 삼억 초반이면. 아, 삼억 초반짜리 두 개, 두 개 값이 신축 하나입니다. 신축이 그만한 가치가 있냐? 그만한 가치까지는 없습니다.
뒤에 줄줄이 이어지는 후분양 아파트들도 비슷한 운명에 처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쿠팡 알리 감사합니다. 매수우위지수 이번 주는 설 연휴 때문에 하루 쉬었습니다. 예, 다만 계속 동조화된다는 것, 동조화된다는 흐름만 계속 네, 이렇게 참고로 봐주시고요. 요거는 지난주, 지난주 주간 실거래지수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일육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낙폭이 조금 줄어들었죠. 세종 영 점 삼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수도권도 낙폭을 조금 줄이는 모습. 하지만 대구 광역시 하락률 일 위, 전세가도 지속적으로 계속 빠지고 있다. 요거 전세가 빠진 현상 시월 달까지 계속됩니다. 수도권도 못 믿겠다. 주간 신고가 비율, 신고가 없습니다. 이제 없어요. 아주 없어요 그냥. 자, 주간 거래량 요걸로 통해서 볼 수 있죠. 디딤돌 십 조 투입되죠. 아니, 보금자리인데 이거 수정이 안 됐네요. 보금자리론 십 조, 일일공 대책, 신생아 특례, 이 모든 것들이 모든 규제 해제해 줄 만한 거 다 나왔습니다. 취득세, 양도세 이야기하는 사람은 어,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냥 바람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조정대상지역 해제해 줬을 때 일 주택인 사람들 이 주택 하면은 취득세 중과되는 부분 많이 사라졌었거든요. 근데 안 샀잖아요. 그때 안 샀습니다. 그때가 언젠가요? 이십이 년 요 무렵 요때 <laughs> 차트상에 표시도 안 날 정도입니다. 요때 언제 잠깐 조정대상지역 해제해 줬을 때 거래량 살짝 늘어나는 시기 있었을 겁니다. 그, 그, 그게 끝이었거든요. 양도세 그러면 혜택을 줘야지 뭐 할 거 아니야. 양도세 중과되고 이런 부분들 뭐 차익이 남아야 양도세를 내죠. 일단 가격 상승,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크지 않으면은 이 세제에 대한 혜택은 뭐 약발도 안 먹히더라. 근데 그걸 논리를 가지고 오더라는 거죠. 아파트 값이 무한정 상승하던 그 시기에 뭐 양도세 강화하고 취득세 강화하고 이 뭐 온갖 것들을 다 강화해도 갈 길 갔잖아요. 지금 아파트 내리막을 가고 있는 이 시장에서 이걸로 떠받치려고 해도 이거 효과 없습니다. 저거 중요한 포인트라서 이 부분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한 달을 못 가더라. 이렇게 쏟아부은 대책들이 그 효과가 한 달을 못 가더라. 지금 정상적으로 작년 특례 분위기를 이어갔다면은 지금 아직까지 쭉 치고 올라가야 될 때거든요. 여기까지 쭉 치고 올라가줘야지 분위기가 타게 되는데 주택시장에 돈이 공급이 안 됩니다. 이제 공급이 안 돼요. 자, 매매 거래량, 뭐 서울 아파트가 시월 수준의 거래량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어, 이렇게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다른 지역들은 보면은 여기 시월과 십일월 요 중간쯤에 일월 거래량, 지금 거래량은 일월 달에 거래는 지금 구십칠 퍼센트 정도 완료가 된 상태거든요. 이제 한 삼 퍼센트 정도 남아서 의미는 없습니다. 이 수치를 보면 시월 중순 수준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일월 달에 거래량은, 이월 달에 거래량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월의 거래량은 십이월 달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십이월 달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혹은 이것보다 더 거래량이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요거, 요거 때문에 제가 어, 올해는 끝났다. 이대로 거래량이 죽어버린다면 총선 끝나고 나면 이 살려낼 수 없다. 그때부터는 어마무시한 금융 규제들이 투입되기 시작하거든요. 자, 딴 특례 나오고 신생아 특례 나오고 뭐 하고 해서 거래량 일월달 최종적으로 살아난 것이 작년의 고점을 뛰어넘지 못합니다. 작년의 고점을 뛰어넘지 못해요. 이런 식이죠. 이 추세적으로 하락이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구 지역 거래는 그나마 조금 숨통이 트여 있는 상태. 전세 거래 인구 대비로 비교해 보시면은 이동 자체는 많지 않다. 전세 이동, 전세로 인한 이동은 많지 않다. 매매 매물. 자, 설날 이때 어, 추석 맞죠? 설, 추석, 설, 추석 이런 것들이 흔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지금 어, 이십사 년도 접어들어서 주간 기준으로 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매물 증가하는 현상은 지속되고 있다. 이 추세 자체가 매물이 증가하는 추세를 아직까지 되돌리지 못하고 있다. 되돌릴 수 없을 것 같다. 올해는 되돌릴 수 없을 것 같다. 점점 거래량이 줄어들면 매물은 쌓이게 되고 가격은 떨어지는 그 사이클 여전히 유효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인구 대비 매물, 부산과의 격차를 또 더 많이 벌리는 것 같습니다. 계속 증가 추세. 전세 매물 대구는 좀 정체되고 부산은 줄어들고, 부산은 그러면 분위기가 좋아질까? 이렇게 보면요. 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봤을 때 그 기울기가 부산이 아직은 더 심하더라. 전세 매물도 이렇게 시원하게 줄어드는 시기를 만나주면 좋으련만 아니더라는 거죠. 이렇게 분위기가 좋아지려면 전세 물건도 빠지고 하려면 거래의 숨통이 좀 트이고 매매로 전세로 월세로 내놨던 매물이 거래가 성사되면서 이런 매물들이 자동으로 자동으로 사라져 줘야지 전세 매물, 월세 매물이 줄어들 텐데, 매물이 늘어나는 수순으로 가게 된다면 전세, 월세 다 같이 늘어나는 그런 악순환을 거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